하나, 둘, 셋, 넷.
이게 막 논문도
진짜 미숫가루야.
그래도 지금 쌤이랑 하고 어떻게 한번
둘,
같이 하신다고요?
저요?
같이 해요. 뒤에 스피커 껴가지고
셋. 왼발 좀만 뒤로 오자.
다리 걷는 거 보니까
아, 끝까지. 오케이. 가슴은 이렇게.
회전시켜줘야 돼요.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줘요.
마지막 하나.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팔이랑 다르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지금 원래 커브였는데 지금 몸쪽으로 당기고 있죠?
매너 모임. 헬창이네.
그렇죠. 바깥쪽으로 당겨야 돼요. 이때 포인트는 몸이 많이 후회한 거죠. 이미 썼으니까 천천히 하는 거예요. 반대로 또 이미 쓴 거 그냥 한 번 더 하는 거 아니면 이게 막 논문도 알려주기도 하고.
고! 자, 오케이, 등채로 해야 돼. 다시 들어. 둘. 아홉. 몇 개 했냐, 너 아까? 야, 가슴 들어. 계속 들어. 빨리. 9, 8개, 9개. 야, 목에 힘 빼. 손목에 힘 빼. 아니, 가슴 들어야지. 아, 빨리 해. 5개. 하나. 아홉. 둘. 아홉. 2.5스푼의 우유 또는 두유에 잘 섞어서. 아, 진짜 집에 먹을 게 많은데 뭔가 해먹기가 지금 좀 애매해서 간단한 걸 먹고 싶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고요. 동봉되어서 옵니다. 2.5스푼이라고 하셨거든. 또 이런 거 엄청 칼같이 하거든요. 2.5스푼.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닌가 근데? 4g 되나?
진짜 미숫가루 냄새, 고소한 냄새 나요. 지금 운동 갔다 와서 상태가 너무 메롱인데 이 영상을 쓸 수 있을까? 개맛있다. 진짜 맛있네. 강추합니다, 진짜. 1회 섭취량당
단백질 23g이 들어있네. 뭐야?
지금부터 저희 같이 복근을 할 건데요. 얘가 얼마나 대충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laughs> 열심히 해라. 등 안 뜨게. 하루 종일 이게 낫네. 마치 11자 복근이 있는 것 마냥 내. 그렇지. 어? 어. 얼마 안 남았어. 빨리 해. 자, 힐 터치. 발 다 붙여. 아니, 아니. 그 두 개를 붙이는 게 아니라 발바닥을 붙이라고. 빨리 해! 이 자식이 말이야. 내가 한마디 할 때마다 못 알아듣는 척하면서 끼고 있어. 나 왜 그래? 너 이거 진짜, 이거 네가 하는 거 영상으로 한번 봐야 돼. 너 은근히 쉬웠다? 아, 안 쉬웠어, 나. 나 봤는데. 난 눈이 없니? 오케이, 마지막. 아, 빨리! 어. 야, 좀만 이따 가자. 안 돼. 플랭크 해야 돼, 플랭크. 어? 오늘 플랭크도 하자. 뭐? 오늘 운동 별로 안 했잖아. 오, 플랭크 1분 사이. 오, 좋은데? 잘 먹을게. <laughs> 운동 끝. 운동.
아이폰이지?
어.
아니야.
왜?
너무 사실적으로 나오네. 아, 옆까지 괜찮아. 찍고 있어, 혹시?
어, 찍고 있어.
대박. 한 판은 내가, 한 판은 너가 쓴 것이다. 내일은 운동을 하시나요?
공복 운동할 거예요. 아, 이거 후추 뿌려서
삼겹살은 3번 뒤집어야 된다 했어.
삼겹살이 맛있어.
어, 그런가?
야, 이거 옆으로 빼놓을게. 어. 응?
맨날 또 들고 있어봐.
소주 한잔 하자. 나와 찍어줘. 오늘 미나리 삼겹살 처음 먹어봐.
너도.
맛있다.
맛있어? 나 먹는다.
아, 짠하자. 그냥 다 의심이 돼.
보고 오면 안 됐을 것 같아, 그치?
어. 그냥 지나가다가 들어왔어야 돼.
나 찍어본 거야?
아, 그래?
아, 근데 되게 예쁘게 나온다.
생으로 나오는 거야.
아니, 아니, <laughs> 그렇긴 한데. 일반인들 잘 나온다.
너무 맛있는데?
그치? 그래도 좋아.
괜찮은데?
이걸로 해드려요?
네.
네.
저는 이걸로 주시면 안 돼요?
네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왔지? 들고 짚어. 짚고 발을 세게 차.
성차 들어가 얘들아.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